차미 엄마 보러 왔어? 얘 여기 있는 거야. 너 평소에 주방에 잘 안 있잖아. 엄마 바라기야? 엄마만 그렇게 보고 있어.
엄마밖에 몰라.
아빠도 여기 있는데. 엄마만 봐 그렇게. 사미야 여기 봐봐. 와.
차미야, 아빠도 봐드리렴.
나는 아주 개무시네.
네.
자세는 왜 이렇게 엉거주춤해? 아이고, 이제 드디어 나한테 관심을 가져주는 거야?
카메라를 알아.
진짜 곰돌이 인형처럼 생겼다. 오늘 병원 갔는데
응.
차미 보호자님 그러니까 되게 기분이 이상하더라.
아, 왜?
부모님 된 것 같았어.
나는 얘가 거기 들어갔을 때 갑자기 부모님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어.
그 포인트에 뭔가 <laughs> 가슴에 무거움이. 아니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개발바닥이야? 개발바닥이야?
아우,
아니 이게 뭐야? 배야?
음,
아이고 기지개.
눈 뜨고 있네.
응. 앉아.
응?
앉아요. 카메라 의식 쩔어. 내 핸드폰 조만간 얘 영상으로 꽉 찰 것 같아.
차미가, 차미가, 우리 차미가, 우리 차미가, 차미가. 아이, 예뻐요.
엄마도 차미가 좋아요. 아, 예뻐라. 아, 예뻐라.